베리? <laughs> 옷 입었어요? 응. <laughs> 안녕. 어제 입고 온 조끼 입어줬어요. 귀엽지 않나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하고 내일이 자격증 시험 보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집 좀 치우고 오늘 운동을 또 공부하느라 운동을 못 갔어요. 그래서 홈트 조금 하고 이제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지금이 7시인데 오늘 밤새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진짜 정신이 너무 없었어요. 공부를 아예 못했거든요. 제주도 갔다 오고 그러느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5시간, 지금 7시니까 5시간 정도 빡세게 공부하고 내일 또 아침 9시까지 입실이에요. 시험실에. 또 7시 반에 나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공부하고 자려고 합니다. 잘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사실 마음 놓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이렇게 공부해서 붙는다는 것 자체가 <laughs> 말이 안 돼가지고 그냥 경험상 보자 생각하고 일단 마음 편하게 공부하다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시험 보고 왔는데 <laughs> 지금 집에 와서 혼자 발라드 부르고 슬픔을 치유하고 왔습니다. 오늘 시험 너무 망했어요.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일단 제가 안 한 것도 있고, 근데 연습했던 버전이랑 시험장 버전이랑 생각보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툴 위치 같은 것도 좀 다르고, 그리고 일단 무슨 기능들 같은 것도 좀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연습하던 게 단축키로 다 이제 외웠었는데 그게 안 먹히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완전 첫 문제부터 멘붕 온 상태로 어떻게 어떻게 그냥 보고 왔어요. 근데 망한 것 같아요. 에휴, 괜찮아요. 또 보면 되니까. 다음에 볼 땐 더 열심히 공부해서 보는 걸로. 운동을 가야 되는데 사실 몇 분 전까지 운동할 기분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운동을 해야 되니까 일단 오후에 친구 만나서 행궁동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하고 행궁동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택배 온 게 있어서 한번 같이 뜯어볼까 합니다. 젝시믹스에서 제가 운동복을 샀는데 하복을 입고 가서 갈아입고 막 그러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레깅스 입고 위에 탑 입고 이제 밖에 걸칠 만한 아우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후리스 하나 샀어요. 예쁘지 않나요?
카키 색깔 이렇게 있고 얘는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후리스입니다. 저는 이거 방금 산 거 이렇게 입어줬고 이게 이렇게 엄청 커요. 공용인가? 엄청 큰 것 같아. 이렇게 입고 밖에 나가도 별로 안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Hi.
이거 뭔데 이렇게?
어디? 꽃집?
헐, 이거 너무 귀여운데? 헐, 이것도 괜찮은데?
그치, 거봐. 장갑 요즘엔 사야 된다니까.
어머, 여기 빵꾸 뚫려 있어.
왜? 터치 때문에?
응. 조금 예쁘다.
그치?
이거 예쁜데?
응.
뭘 파는 건지 모르겠어.
커피 여기 셌네. 커피 브런치. Bedroom?
파니니, 파니니.
Bedroom?
샌드위치. 야, 그건 없다.
뭐 샐러드?
어.
예쁜데. 골라보세요. 나는 이거 진짜 맛있겠다. 과카몰리.
그거 먹자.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도 맛있겠다.
그거 하나, 이거 하나 할까?
근데 너무 샐러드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어, 헉, 난 이거.
어, 맛있겠다. 여기 못 먹어. 짜라라라.
빨리 껴봐.
My God.
예쁘네. 예뻐요. 여기 놔주세요. 네.
음,
감사합니다. 야, 이거를 내 앞에 놓는다?
응. 맛있겠다.
미쳤다, 예쁘다. 아, 배불러.
아, 진짜 아직 6시밖에 안 되는데.
그니까.
너무 어두워. 아, 귀여워. 잔다.
다가가도 될까?
너에게 한 발. 다가갔다.
알았어.
들어가 줄까요?
오!
어. 안녕. 어휴, 여러분, 저는 오늘 일요일이고 센터가 오늘 휴관이어가지고 집에서 홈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하고 올게요. 안녕.
그래서 제가 꾸준히 스쿼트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10분 동안 횟수를 측정하지 않고.
저 이제 운동 끝나가지고 밥 먹으려고 이렇게 식단 해왔어요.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고구마, 계란 하나 먹어주고 프로틴 먹어줄 겁니다. 이렇게 입어줬고 오늘은 주말이라서 롯데몰에 쇼핑 갔다가 그다음에 친구 만나서 뭐 카페 갔다가 올 것 같아요. 아까 그 목도리보다 이게 더 따뜻하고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걸로 바꿔줬어요. 가볼게요. 안녕. 안녕. 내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야. <laughs> 근데 케이스 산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때가 탔어? <laughs> 줘봐. 이게 아이폰 핑크인데 그레이 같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아! 이 때탄 거 좀 보세요.
아니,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왜 그러지?
야, 이렇게 예쁜 핑크를.
인생에 현타가 오셨나요, 혹시?
저는 진짜 항상 왜 이럴까요? <laughs> 다인씨. 저는 현다인으로 살고 싶어요.
네. 아, 왜요? 이유가 뭔가요?
저는 너무 바보 같아서요.
아, 저도 바보 같아요.
아니요. 저 아시잖아요. 저 제일 잘 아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바보 같은지.
저 간절한 손.
제가 얼마나 바보 같은지 아시잖아요.
오. 손.